나는 아 이걸 사라고 진짜로? 9,500원? 9,000원을 충전해야 돼. 10만 9천 원짜리 해야 돼. 11만 원, 11만 원인데? 맞아? 아 이걸 진짜 사라고? 이걸 진짜 나 이거 충전 왜 한 거야? 샤니 방으로 갈게요 오늘. 샤니야, 자기야.
안녕하세요.
슝! <laughs> 분 단위로 하는데 막 한 시간씩.
음.
오! 칼 너무 예쁘다.
네, 지금 누군가의 이름이 들렸어요.
<laughs>
누군가의 비명이 또 누군가의 이름이 비명처럼 들렸는데.
아니 너무 예쁜 나머지 죄송합니다. 아니 너무 예쁘잖아요.
A의 사이퍼, 사이퍼는 아마도 A 세팅일 것 같아요.
눈을 가려주지.
칼이 예쁘긴 해.
깜짝 놀랐어요. 이거 휘피킥 하는데.
이거 Y로 돌리면은 Y 누를 때마다 더 빨라져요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샤님 두 명이에요?
어머, 나 총 버렸어. 나 도망쳐.
라스트.
울베 울베?
울베 울베? 야 울베 아니잖아!
그걸 믿었어요?
<laughs> 네, 믿었어요.
믿었다. 슈슈슈?
재장전 중. 준비됐어.
오 맛있네.
여기 총 발견.
여기 다 기본저지야? 아, 맛없네.
아 여기 너무 맛없네.
아니 신장 벌써 4킬이야?
아까비.
어?
오 아울러다.
아우로네?
어? 아울러다.
오.
나 이거 안 써봤어요.
아니 쓸만해요.
나도 이거 처음이야.
처음 봤어요. 아울러.
쓸만해 이거.
그러니까 몸 한 대만 맞아도 죽어요.
야, 관심이 진짜.
그냥 오퍼 아니야 그러면?
아니 아니요. 근데 이거 저기 뭐야 큰 거 타면은 안 몸통이 안 죽어요.
줌 해야 돼요? 줌 안 하고?
아, 그래. 작갑 기준.
줌
내 땅에서
해야 돼요?
어머머머.
아 살려줘요!
아니. 아니, 아니, 저기요, 저기요.
괜찮아 자기야. 그래도 140 때려놨어요. 몸 한 통 맞았네.
어우, 아프다.
야! 야!
몸 한 대 맞춰놨어요.
아.
되도록.
아까 욕탕에
응응.
아, 처음 맞았던
두 명 있나
에이설.
애 뒤로 돌아갔나 보다.
본데?
응응.
아! 88.
그.
오. 오. 아, 까비!
<laughs>
뭐? 내 총 저거야. 오!
오.
Very good.
나이스.
Nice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두둥두둥.
됐다 됐다.
<clears throat> 예쁘잖아. 예쁘고 즐길 수 있잖아.
아.
쟤네는 A에 꿀 발라놨네.
욕실에 사이퍼.
근데 나도 들었는데 예쁘더라.
아니, 보라색이 빛나잖아. 잠깐만! 왜. <clears throat> 황총 뺏겼어요.
Where? 어디야?
피닉스.
그물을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적을 붙잡았어.
어, 짜, 어, 그, 거,
한 명 남았.
에?
어?
안
노노노노노노노노노.
돼! 여자의 마음을 모르겠다고?
이동 준비 완료.
원래 그런 거야.
절로 들어갔어요.
맞아, 원래 그런 거야.
격자 아 기역자로 들어갔어요.
30초 남았습니다.
근데 그거 분신이었잖아
돌려나?
피닉스 낭만이 있다고?
참.
돌렸나 본데? 아, 심는다. B.
스파이크 설치.
메인으로 빠졌어요.
궁은 써서 없을 거예요.
하긴.
아니야. 맞아, 거기서도 난 팔자고 사라졌어. 응, 롱에 있다.
너만 있니?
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<laughs> 너만 있네.
쟤만 있는 듯. <laughs> 쟤만 있는 듯. <laughs>
그러네.
쟤만
어허.
쟤만 있었던 듯.
있어요. 응.
우린 두통씨가 있었어.
아, 우린 두통두통이 있다.
맞아.
음흠.
감사합니다.
휴.
사야겠지?
그.